황정민과 현빈의 첫 만남으로 일찍이 화제를 모은 영화 교섭이 드디어 관객을 만났습니다. 개봉 첫날인 어제 10만 6천 명을 동원하며 1위에 올랐는데요. 지난해 12월 14일 개봉해 독주해온 아바타 물의 길을 잡고 무려 6주 만에 한국 영화가 1위를 차지했습니다. 기쁜 일임은 틀림없지만 영화를 본 관객의 의견이 상당히 엇갈린 모양새입니다. 이런 미지근한 반응의 이유를 살펴봤습니다. 교섭은 2007년 아프가니스탄에서 피랍된 샘물교회 선교단 실화를 모티브로 합니다. 당시 정부는 이들을 생환시키기 위해 많은 인력과 자금을 투입해야만 했습니다. 이를 바라보는 국민 정서는 매우 좋지 않았어요. 여행 제한 국가로 분류된 나라에, 그것도 엄격한 무슬림 국가에 기독교 선교를 목적으로 입국했다가 납치를 당했기 때문이죠. 요즘 말로 소위 누카렵이랄까요? 교섭의 주인공은 협상 전문 외교관 재호와 국정원 현지 전문가 대식입니다. 머리로 풀어내는 재호와 발로 뛰는 대식은 그 일하는 스타일이 완전히 다른 두 사람인데요. 그래서 초반에는 서로의 능력과 진심을 믿지 못해 반목을 거듭합니다. 뭐 한두 번은 이해하겠으나 동어 반복이라고 하죠. 영화 전개상 그냥 대립하는 모양새라는 점이 문제입니다. 설득력도 공감도 떨어지는 갈등 구조예요. 이때 두 배우의 연기 톤 앤 매너도 참 익숙합니다. 이 영화의 제작비는 약 150억 원 내외, 손익분기점은 350만 명 내외로 알려졌습니다. 연출은 리틀 포레스트, 제보자, 우리 생애 최고의 순간, 와이키키 브라더스 등 한국 영화계를 대표하는 임순례 감독이 맡았는데요. 여성 감독 최초로 100억대가 넘는 블록버스터의 메가폰을 쥔 셈입니다. 이 정도 제작비가 투입된 작품인 만큼 어느 정도 종합 엔터테인먼트적인 면모를 갖춰야 했을 거고요. 그래서 액션도 개그도 왕왕 등장하지만 이도 저도 아닌 인상입니다. 드라마의 밀도를 떨어뜨리는 측면도 있습니다. 임 감독은 국가와 국민의 관계, 국가의 역할, 국민을 보호하기 위해 사력을 다하는 국가기관 등 조금의 생각할 거리를 던지고 싶었다고 밝힌 바 있습니다만 글쎄요, 그렇게 성공적이진 않다는 생각입니다. 결과적으로 적당한 액션과 신파, 씬스틸러 조연 카심의 활약까지 영화는 전형적인 흥행 공식을 따릅니다. 안전한 길을 택했지만 그 탓에 이제껏 많이 봐온 상업영화들과의 차별점이 보이지 않습니다. 바로 이 점이 관객들이 미지근한 반응을 보이는 이유가 아닐까 합니다.